The ILO Convention and
De la Valle and the director.
Looking at the climate in regard to the relations we have in trade as well.
The memorandum of recent issues.
About bringing us closer together and the European Union, we see.
최근 전 세계적으로 교역이 위축되고 있는 가운데 이를 타기 위해서는 양자, 다자 간의 다양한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은 지난 10년간 EU, 미국, 중국 등 52개국과 FTA를 체결했고, 한국 총 교역의 한 63%는 FTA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하였고, 교역과 투자장벽 해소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오고 있습니다. 또한 WTO DDA 협상이라든가 아태 자유무역지대, 또 아태 지역의 RCEP 등 메가 FTA 논의에도 적극 참여하는 등 지역적 다자적인 노력도 이렇게 경주를 하고 있습니다. 한-EU FTA는 이러한 한국 정부의 노력 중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부분인 만큼 양측이 좋은 성과를 거둬서 다른 나라 FTA와의 또 모범 사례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되기를 기대를 합니다.